제가요?
제가요?
네? 근데 이걸로 될까요? <laughs>
어렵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참여하고 싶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기후 에너지 시스템 공학과에 재학 중인 김예원 사 학년이라고 합니다.
저는 대학교 사 학년 아이티경영학과 재학 중인 최윤석입니다.
숙명여자대학교 화공생명공학부에 재학 중인 스물세 살 최지민이라고 합니다.
남자아이들과 칼싸움을 하면서 놀았는데요.
축구를 좀 많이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뛰어놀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아, 책은 학습 만화? 이런 것도 읽기도 하고,
집에서 이제 오빠 읽을 때 옆에서 이제 한 권씩 따라서 같이 읽었던 것 같아요.
네, 주로 어머니께서 많이 책을 읽어주셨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자기 전에 꼭 엄마가 항상 하셨던 말이 자기 전에 책 한 권을 꼭 읽고 자라.
어, 그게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라는 책이었는데요.
어, 되게 책이 많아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중에서 좀 기억에 남는 거는 우리 엄마라는 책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아, 너무 많은데 어, 어렸을 때부터 좀 많이 좋아했던 책이 무지개 물고기라는 책입니다.
어? 이거 그거 맞나?
어, 이 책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던 거 아니에요? 네, 기억해요.
표지가 조금 색다르네요.
제가 그때 사전 인터뷰 때 말한 책 아니에요?
이 내용 정확히 기억하시나요?
이게 좀 오래전이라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엄마가 되게 여러 가지 역할을 한다 이런 내용이었던 건 기억나거든요. 혹시 시간 제한 있나요?
책 다 읽었어요. 다 읽었습니다.
책 다 읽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각 전공별로 동화책을 어떻게 설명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옆에 녹음기를 둘 거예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이 책 이름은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라는 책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들고 온 책은 우리 엄마라는 책인데요.
책은 무지개 물고기라는 책인데요.
어른이 되어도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라고 말해주고,
엄마에 대해서 사랑을 좀 느끼고 받았다는 것을 표현을 그대로 어머니에게 해주시는 거예요.
어, 너무너무 재밌게 읽어서 기억이 되게 많이 남는 책입니다.
어, 딱히 없어요.
최근에 이제 제가 대학교 홍보대사로 있어서 고등학교 가서 이제 입시 설명회 하는 것도 봉사로 한다면은 네.
봉사 경험 엄청나게 많지는 않은데 어, 한 학기에 한 개 정도는 매번 했던 것 같아요.
아, 제가 평소에 뭔가 봉사라고 하면은 단체에 찾아가서 뭔가 쓰레기 줍기나 뭐 아니면은 아이들을 위해서 뭔가 하는 걸 찾아가야 된다는 뭔가 압박감? 이런 게 있어서 일상생활 속에 막 지치다 보니까 그것까지 <laughs> 신경을 못 쓰면서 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단 봉사는 시간을 직접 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어렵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어렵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네? 어, 제가요? 그런가요?
제가요? 저, 저 책 읽은 거밖에 없는데?
유플러스에서는 현재 내책소 고객 참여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이에게 동화책을 읽어주기 어려운 시각장애인 부모님들을 위한 도서 정보 및 목소리 기부 캠페인입니다. 소개하고 싶은 책 하나를 선정한 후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 방금과 같이 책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음성으로 보내면 끝입니다. 이렇게 모인 데이터는 추후 시각장애인 부모님들께 전달될 예정입니다.
전혀 몰랐어요. 저는 그냥 얘기한 것뿐인데 이게 시각장애인 분들께 전달이 된다고 하니까 되게 뭔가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는 것 같고.
제가 일단 봉사활동 최근에 그럼 한 걸로 바뀌었네요. 오늘 한 걸로.
오.
혹시 지금 방금 녹음하신 거 보내셔도 괜찮을까요?
어, 음, 네, 완전 괜찮아요. 근데 이걸로 될까요? <laughs>
그럼요, 당연하죠.
네, 저는 상관없습니다. 좋은 일에 쓰이는 거라면 저는 언제든지.
네. 그렇다면 다음에 또 할 의향 있으신가요?
어, 이런 식으로 좀 서프라이즈하게 봉사 제가 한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다음에 또 참여하고 싶네요.
지금까지 봉사 참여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책 가져갈게요.
힘든 하루 끝에도 우리에게 동화책으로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신 부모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그 세상을 이제는 어린이들을 위해 꺼내보는 건 어떨까요?